아까 제가 여기서 이제 지도를 보고 갔지 않습니까? 어, 동백숲에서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큰상 이정표가 도저히 안 보입니다. 그리고 센터 바위도 안 보이고 헬기장, 아, 이런 것도 웬만하면 원당 구십 터 이런 게 보일만 한데 도저히 이정표도 일단 안 보이고, 여기 올라간 이렇게 대-, 다 해놨는데, 어, 큰 산 정상, 어, 가다가 그냥 어, 헤매고 큰일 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미조마을에서 올라가는 등산로는 음, 별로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서 한번, 어, 여기 대항마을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좀 괜찮을지 않을까, 어, 한번 생각, 일단 대항마을에 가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저기 보이죠? 어, 이렇게 가면 대항마을이랍니다. 어. 대항마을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가니까 뭐 한 삼, 사십 분 걸릴 것 같네요. 어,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길을 따라가면 이제 대항마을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추도고, 음, 추도 대항마을로 가려고 합니다. 아, 여기 와서 느껴지는 거, 아, 내가 잘못했네. 어. <laughs> 아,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갈 것을, 어, 받아보면서 괜히, 어, 정상에 한번 가보겠다고. <laughs> 추도 정상에 가는 길은 조금, 음, 명확하지 못했다. <laughs> 야, 어, 어, 산뜻하네요. 어. 완전 여기 뭐 푸르, 파릇파릇하고 푸릇푸릇하고 파랑파랑합니다. 야, 그렇지. 야, 진짜로 그냥 이리로 갈 건데 괜히 저기 가서 그냥, 어, 숲속 구경을 잘하고 왔죠. 그냥 아주. <laughs> 아, 바다를 보면서 그죠. 음, 걸을 수 있네요. 아, 좋다. 어. 어, 날씨가 시원합니다. 어. <clears throat> 막 걸으니까 좀 땀이 조금 나긴 하고, 음. 근데 바람은 시원하고, 어, 좋네요. 여전히 섬이라서 새소리가 계속 들리고 조용하고, 어, 지금까지, 어, 마을에 이제 저 미조마을 지나올 때 마당에서 뭐 이렇게 뭐 이것저것 하시는 주민들 몇 명 본 거 말고는 아무하고도 부딪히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조용합니다. 음. 아, 좋다. 여기서 도시락 먹고 갈까? <laughs> 도시락 반쯤 까먹고 싶은데 배도 좀 잘 고프고. 어, 어차피 저기 정상은 못 갈 것 같으니까 정상 말고 다른 곳에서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야, 좋다, 좋아. 저기 앞에 보이는 섬이 무슨 섬인지 모르겠네요. 어.
다음에는 어, 두미도나 뭐 노도 이렇게 안 가본 섬에 가보려고 합니다. 사랑도도 가봐야 되는데 사랑도는 제가 가봤기 때문에 <laughs> 좀 미루겠습니다. <laughs> 일단 저도 안 가본 데를 가보고 싶은 마음이 좀 커서. 아유, 꽃도 예쁘게 피어 있네. 어, 어휴. 음, 좋습니다. 잘 걸어가서 대항마을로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미조마을 선착장에 안 내리고 어, 대항마을에 내려서 둘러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좋습니다. 저 가서 또 다른 곳에 가서, 아, 공기가 좋네요. 시원하고. 조금 좀 더 가서, 조금 더 가서 또 찍어 보겠습니다. 짜잔, 짠짠짠짠. 자, 또 득템했습니다. 어, 어, 깃털이 빛깔이 좋아요. 또 좋아, 좋아, 좋아. 어, 득템! 어, 빛깔 예쁘죠? 어, 무슨 새 털인지는 모르겠지만 예뻐서 좀 주웠습니다. 요거 저번에 비진도 갔을 때도 예쁜 깃털 주웠는데, 야, 또 발견했어. 길 가다가 그냥, 어, 이렇게 느긋하게 걸어가면 이런 장점. 보고 싶은 걸 마음껏 볼 수 있다. <laughs> 어, 요거 이제 가서 이제 메모꽂이나, 음, 책갈피 만들어야겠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뿐인 메모꽂이 책갈피를 만들, 한정판입니다. 어, 몇 개 못 만들겠네. <laughs> 어, 기, 빛, 빛깔이 좋아요. 어, 조그만한 것도 귀엽고 깃털이 많이 있지 않고 조금 있더라고. 뭐 얘 뭐 털갈이 할 때 뽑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당했나? 어, 당했으면 깃털 상태가 이렇게 멀쩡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알 수는 없지만, 어, 제가 깃털을 또 득템했습니다. 그러나에 만들어서, 음, 딱 예쁘게 만들어서 팔아야겠습니다. 팔아서 열심히 팔아서 미술관 지을 자금을 모아야 돼. <laughs> 어, 조만간 미술관 지을지도 모르겠네. 어, 산뜻한데, 어, 좋아, 좋아, 좋아. 하, 나중에 이제 만든 것도 제가 한번 찍어서 올려야겠네요. 메모꽂이랑 책갈피 만들고, 아, 책갈피는 좀 힘들 것 같고, 그죠? 막 깃털이 막 빠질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식용으로 해서 메모꽂이를 만들면 좋을 것 같네요. 어, 가을이라고 코스모스도 기-, 피어 있고, 어, 국화도 많이 피어 있네요. 자, 좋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알리고 싶어서, 어, 저 깃털 주웠습니다. <laughs> 어, 지금 산에서 헤맨 걸 깃털 주면서, 어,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 추도 등산 산길은 별로였는데, 어, 이 길은 괜찮네. 그래서 깃털도 주웠다. 그러면서 속으로 막 좋아하고 <laughs> 어, 좋습니다. 가서 또 근데 이 길이 좋네. 옆에 이렇게 바다가 쭉 보이고, 어. 하, 아까 산에서 괜히 고생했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시간은 좀 허비한 것 같은데 뭐 괜찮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그냥 일곱 시, 일곱 시간 동안 있어야 하니까, 어, 그동안 추도를 잘 조근조근 구경하면, 구경하면서 조금씩 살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도 한 바퀴, 어, 같이 합시다. 자, 여기 어떻습니까? 어, 이, 이렇게 오니까 그냥 바다가 잘 보이고 좋네요. 어, 저 앞쪽에 보이는 곳이 어딘지 지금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 한산도 같기도 하고 산봉우리 모양이. 아, 중요한 건 엄청 운치 있다. 지금 약간 흐려서 안개가 좀 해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흐리게 보이는데, 그죠? 맑은 날씨에 보면은, 아, 좋겠는데요. 어. 야, 오늘도 막 지금 막 바다와 파도의 경계가 거의 모호한 느낌이 있네요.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어딜까, 어딜까? 아, 궁금해. 어. 지도로 확인할 수 있겠지만 확인하진 않겠습니다. 어, 궁금한 사람들이, 어, 찾아보기 원하는. <laughs> 저는 정확하게 저희가 어딘지 궁금하진 않습니다. 그냥 다만 보면서, 아, 운치 있다, 어, 예쁘다, 어, 그걸 느끼고 싶습니다. 음, 바다 빛깔 좋죠. 어, 하늘도 오늘 좀, 어, 파랗네요. 어, 파스텔의 하늘이네요. 어, 파스텔 톤. 음, 파란 연한 하늘. 어. 야, 아, 추도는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게 좋은 건가? 아. <laughs> 아, 자, 좋습니다. 또 살 가서, 어, 살 가서 또 괜찮은 데 있으면 또 잠깐 또 찍어 보겠습니다. 밑에, 어, 너무 빨리 말했다. 아, 여기 밑에, 어, 해변이 있네요. 어, 몽돌 해변이 있네요. 어, 운치 있습니다. 어. <laughs> 저기는, 어, 바위도 귀엽고, 아, 뭐 같은데, 어, 오리 같나, 오리. <laughs> 그리고 여기 보니까 요 옆에 지금 여기 보여요. 여기, 어, 단상이 있죠. 어, 여기 개인 사유지라고 돼 있던데 저기 뭐 펜션이나 그런 걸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그죠? 어, 펜션을 하면은 여기서 숙박하면서 여기 나와서 놀고, 그죠? 어, 쉬고 밥 먹고 와서 놀고, 와. <laughs> <laughs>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민박이나 펜션 있는 것 같은데 뭐 제가 뭐 알려주기는 그렇고, 뭐 가보고 싶은 사람 아, 찾아보십시오. <laughs> 알아서 스스로. <laughs> 저는 별로 안 궁금합니다. <laughs> 뭐 있다는 것 정도. 어. 그래서 조금 걸어오니까 여기 앞에 방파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항마을인 것 같아요. 어, 진짜 금방 오네요. 생각처럼, 생각보다 더 섬이 크지 않은 느낌입니다. 진짜, 아, 조그만한 동네 섬인 것 같아요. 음. 비진도 많을 수도 있겠다. 비진도 많아겠다. 어, 도로, 한 바퀴 도는 걸로 따졌을 때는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대항 마을인 것 같습니다. 어. 저기 선착장도 보이고, 어, 부두가 보이는 부두. 낚시하고 계시는데 지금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죠. 어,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아, 햇살도 좋고, 음, 시-, 아까 땀이 나서 옷을 하나 벗었는데 좀 산뜻한 기분이 드네. 시원하고. 아, 오늘 바다랑 파도가 하늘이 참 좋다. 어, 야. 음. 일단 대항 마을에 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 대항마을 선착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 배가 아마 정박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어떻습니까? 좋죠. 어, 와, 산뜻하네요. 약간 뭐 바다 위에 서 있는 기분이랄까. 어, 운치 있고, 어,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낚시가 잘 되나 봅니다. 동네 어르신들이 와서 낚시도 하고 그러시네요. 엄청 가깝습니다. 어. 낚시하시는 분들 좀 계시고. 저기 이제 저 앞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제가 내려와서 이렇게 쭉 가면 미조 마을인데, 어, 금방 가네. 한 이십 분 정도 넉넉 잡아. 보통 좀 빨리 걸으면 십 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앉아서 뭔가 좀 먹어야겠습니다. 맥주 한 캔 하고 가겠습니다. 저기 아, 낚시요. 낚시하시네, 낚시. 오, 바로 잡았다. 오, 잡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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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잡지는 못했네요. <laughs> 낚시가 잘 되나 봅니다. 저기서 낚시하시는 분들, 저기, 저기도 낚시하시는 분들 계시고. 야, 저는 여기서 앉아서 맥주를 한 잔 마셔요. 뭔가 좀 먹고 싶은 막, 어, 그렇게 막 배고가 고픈 건 아닌데, 아, 여기 앉아서 뭔가 좀 먹고 가야겠다. 어, 약간 도시락 까먹는, <laughs> 도시락을 반틈 까먹는 그런 재미를 좀 느끼게 하지 않겠습니까? 앉아서, 그죠?
아, 저기도 숙소하고 민박이 있습니다. 어, 이쪽에 숙소하고 민박이 있고, 이쪽이 어, 제가 다 보진 않았는데 미조 마을보다 건물 수는 좀 적은 것 같긴 한데 여기 약간 펜션이랑 그런 데가 좀 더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사는 곳은 사, 사 이제 주민들이 사, 섬도민들이 사는 곳은 미조 마을이 좀 더 많지 않나, 어, 생각이 듭니다. 야, 바다 좋죠. 어, 자, 어, 여기 어, 추도 바다 끝에 서 있습니다. 어, 예, 예, 물고기 봐. 어, 어, 물고기 있다, 물고기. 그죠, 그죠, 그죠. 이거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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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많이 있다. 어, 야, 낚시 할만 하겠다. 저 정도면은 어, 괜찮은데. 와, 여기 엄청 많이 모여있네, 물고기들이. 저 안쪽에. 와, 대박이다. 와, 보인, 잘 보여요? 어, 모르겠네. 좋습니다. 어, 아, 오늘 좋네요. 어, 적당히 시원하고. 어, 여기 막 깨져 있어. 여기 보여, 깨져 있죠. 배가 여기서 정박을 하나? 어디 정박하지? 여기 정박하나? 이거는 이따가 봐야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저도 여기서 좀 이 바다를 느끼면서 여유를 좀 즐기다가 시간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열 시 사십육 분입니다. 아, 시간은 충분하고, 어, 열두 시, 한 시, 두 시 반, 세 시 반. 어, 그래도 얼마 안 남았네. 곧 열두, 이제 열한 시니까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어, 네 시간밖에 없네. 야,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 <laughs> 아, 뭐 한 것도 없는데 또 시간이 엄청 잘 갔습니다. 어, 그냥 추도 와서 그냥 산 좀 헤매고 그냥 걸었을 뿐인데 몇 시간이 후다닥 갔다. 약간 뭐 삼십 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세 시간이. 어. <laughs> 어, 태양이 이쪽 편에 있어서 엄청 눈이 부시고. 음. 야, 저기 여기 또 조그만 해변이 있어요. 저기 귀여워. 귀엽죠. 저기 배 있는데. 저기 딱 그죠. 앉아갖고 그냥 맥주 한 잔 쫙 들이키면 그냥 아주 세상 부러울 게 없는 맥주 한 잔 하러 가야겠습니다. 어디, 어디에서든 맥주를 한 잔 먹고 저도 출발해야겠습니다. 좋습니다. 잠깐 저 간식 좀 먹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 대항 제가 있는 데가 선착장이거든요. 지금 가볼 때가 되냐면은 제가, 어, 생각했어요. 여기 마을 목욕탕을 지나서 <laughs> 확인해 보고 싶어서 지나서 추도 해수욕장을 갔다가 여기 새깨마을, 여기 새깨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기 이정표가 있거든요. 어, 이쪽으로 쭉 지나가면 됩니다. 여길 따라.
그리고 여기 이제 작은 산 정상이 있는데, 어, 시간이 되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요렇게 쭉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요렇게 한번 오는 길에 시간이 여유되면 요렇게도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요렇게 정상으로 아까 요렇게 올라가서 헤맸는데 요렇게 가면 좀 낫지 않을까 싶으니까 일단 여기 일단 추도 해수욕장까지 한번 살아가 보겠습니다. 제가 요 밑에 있는 작은 해변에서 어, 가니까 어, 해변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 돌하고 저 조개가 완전 화석 수준이야. 완전 엄청 갈려서 조개가 멋들어졌어요. 좀 주웠습니다. 이거 보이죠? 소라 완전 화석 수준. 화석, 화석 같아. 화석. 소라가. <laughs> 몇 개 좀 주웠습니다. 요거 이제 갖고 가서 제가 추도 이제 처음 온 기념으로 음, 어디 유리병에 딱 담아서 딱 적어놔야겠습니다. 어, 어, 기념을 간직하면서. 예전에 제가 많이 했었거든요. 어디 마음에 드는 해변이나 뭐 도시 같은 데 가서 돌 주워 와서 이렇게 <laughs> 적어 놓고 가, 간, 어, 갖고 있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어디 처박혀 있습니다. <laughs> 심심할 때 요거 추도로는 처음 와봤으니까 요거 주워 가서 좀 오랜만에 그 추억병에다가 담아두고 어, 추도를, 추도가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봐야겠네요. 자, 좋습니다. 저기 추도 해수욕장으로 한번, 어, 살살 가보겠습니다. 공중 화장실 저기, 어, 공중 화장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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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착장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 민박 수포 저기 있는데 이따가 수포에 전화해서 맥주 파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맥주 팔면 시간 남으면 맥주 하나 사서 맥주 하나 사 먹어야겠습니다. 크크크크. 자, 또 살살 가보겠습니다. 여기 마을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니까 어, 추도 농촌 고령자 공동시설이 있습니다. 어, 목욕탕. 어. 격주 화요일마다 운영하나 봅니다. 남자는 오전 열두 시, 아, 열두 시까지인 것 같고, 어, 여자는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인 것, 어, 그렇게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맞는지 모르겠죠. 하여튼 뭐 격주 화요일마다 쓰네요. 어, 이용할 수 있나 봅니다. 고로 지은 문이 닫혀 있다는 거죠. 여기는 아, 여기 추도 탁구장, 어, 골프장 정도, 파키 골프장. 어. 옛날 추도 국민학교 분경거, 아, 국민학교입니다. 지금 이제 운영을 안 해갔습니다. 뭐 창문이 완전 다 허물어져 있네요. 건물이 아깝다. 그리고 추도에 보건진료소도 있네요. 어, 보건진료하는 장소도 있습니다. 운행하나? 어, 하겠죠. 어. 동네가 조용하고 뭐 여느 섬마을이랑 별 차이 없이 조용합니다. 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돌아다니지도 않고 시끌벅적하지도 않네요. 어, 조용하다. 제가 어디 봤을 때 한 백사십 명 정도 거주하고 있다고 그렇게, 어, 블로그에서 글을 본 것 같습니다. 잠깐 봤을 때. 어, 닭고장, 파크골프장 이렇게 있네요. 저 위에, 어, 교회가 있습니다. 저 위에, 저 위에 교회 있고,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어, 추도 해수욕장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살살 걸어가서, 어, 추도 해수욕장까지 가보겠습니다. 저기 이제, 어, 목욕탕이 있다는 걸 제가 한번 확인하고 싶었, 싶었습니다. 어. 야, 이 집은, 어, 폐가인가 봅니다. 어. 아깝다, 아까워. 아, 저기는 그 추도 초등학교가 있죠. 어, 마음에 든다. 저기, 하, 저기서 뭐 하면 좋겠다. 건물도 큼직하고. 어. 아, 요 앞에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 요 바다가 딱 보이네. 어, 가서 추도 해수욕장 가서 한번 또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